네. 어, 먼저 어, 염동규 작가께서 이제 발제를 해주셨는데요. 한 오 분 정도 이렇게 코멘트를 먼저 각자 해주시고 플로어에서 또 질문을 해주시면 네, 이런 시간 가지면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서 먼저 하시겠습니까? 네, 네.
제가 이 자리에서 얘기를 할 때 학생의 입장에서 그걸 공감한다고 얘기할지 아니면 교수의 입장으로서 방어적으로 설명을 해야 할지 좀 고민했었는데요. 한 가지 이제 제가 생각하고 싶은 것 중에 하나는 여기서 나타나는 이런 현상들이 지도교수와 학생의 관계에서만 나타난 일과 어느 사회에서나 어떤 다른 인간관계에서 나타날 수 있는 일과 좀 구분할 필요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야 체계적인 해결책이 나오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이제 대표적인 게 타임지가 선정한 올해의 인물에 일련의 여성들이 나왔습니다. 이제 그 운동이 미투, 저도 당했어요 라고 하는 건데, 제작자나 감독의 영향력 하에 있는 사람들이 학대나 희롱을 당한 것인데요. 또 여기서 일어날 수 있는 일들이 사실 뭐 회사에서도 일어날 수 있고 군대에서도 일어날 수 있기 때문에 이 모든 것이 다 지도교수와 학생만의 관계가 아니라 우리가 공통적으로 이런 것들이 나타날 수 있는 상황들이 무엇인가를 고려해야 체계적으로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이 있다 생각하고요. 그리고 두 번째 고민은 학생들은 지도교수에 대해서 무엇을 기대할 것인가에 대해서 좀 고민해봤으면 좋겠어요. 여기서 이제 주로 말씀하신 건 교수님이 우리한테 이렇게 해주세요라고 돼 있지만은 그럼 학생들은 교수한테 무엇을 기대할 것인가? 그 다음에 또 다른 문제는 그럼 지도교수는 자기 지도 학생들에게 무엇을 기대할 것인가? 어떤 역할을 할 것인가에 대해서 같이 논의를 해야 더 발전적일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어, 대부분 제가 그 발제자님에 대해서 동의를 하지만 다 동의 못하는 부분이 있습니다. 첫째는 저희는 학생이에요. 학생이란 말을 동의 못하겠고 공부에 대해서도 동의 못하겠습니다. 왜냐하면 사실 대학원생이 들어와서 나를 학생이라고 규정하는 순간 스승과 제자라는 그 관계 속에 더 들어가거든요. 물론 교수가 아무리 자기를 학생이라고 규정한다 하더라도 형식적으로는 학생이라는 어떤 제도 속에 들어와 있지만 나도 연구자라는 정체성이 필요하고 교수들도 그거 인정하라는 게 필요하기 때문에 저희도 선생님과 같은 연구자가 되려고 하고 연구자라는 게 필요할 거라고 생각하고요. 또 하나는 공부라는 거에 대해서도 좀 다르게 정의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저도 대학원 다닐 때 공부라고 하면 수업은 선생님이 하고 있는 거를 수업을 듣고 꼭 공부는 친구들끼리 모여서 우리끼리 만든 커리큘럼을 또 읽는 걸 공부라고 생각했었는데, 그래서 실제 공식적인 연구 공부와 사적으로 하는 것이 달랐는데, 실제로 공부에 대한 우리 스스로 가지고 있는 학생이 생각하는 공부, 교수들이 생각하는 공부가 조금 오해가 있기 때문에 그 부분에서도 좀 토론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야 학생들이 생각하는 대학원에 온 목적과 교수가 학생들의 기대하는 공부, 학습, 연구에 대한 목적이 그 부분을 설명해야 되는데 그것이 없는 상태에서는 항상 어, 선생님과 같이 연구하기 때문에 내 공부를 못해요. 그 참 어떻게 생각하면 참 말이 안 되는 이야기거든요. 그리고 또 하나 마지막으로 하고 싶은 이야기는 따뜻한 신뢰에 기반한 객관적 관계라는 말 자체가 따뜻한 신뢰라는 것 자체는 교수한테 감정적이고 주관적인 어떤 관계를 원하는 건데 객관적인 관계는 비감정적 관계를 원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형용 모순을 원하는 건데 그거는 교수도 학생에 대해서 마찬가지거든요. 그래서 오늘 저희가 이 형용 모순적 이 관계를 어떻게 해결할 것인가에 대해서도 좀 잘 생각을 해봐야 되는 자리 같고 모든 분들의 지혜와 또 노력이 필요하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교수님께서 우리 발제자의 어떤 발제를 개념적으로 정리도 해주시고 논점을 좀 이끌어내 주신 것 같습니다. 우리가 항상 그 겉만 만지고 본질로 못 들어갔던 적이 대부분인 것 같아서 정말 근본에 뭐가 있는지 그런 접근을 했으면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어서 우리 권태현 연구원.
본질적인 부분에 대해서 표면적으로 나타나는 문제들의 가장 근본적인 원인이 무엇일까에 대해서 생각을 해봤었는데, 이제 교수와 그 대학원생과의 관계를 한 가지의 뭔가 갑과 을의 관계로서만 이제 사회적으로도 그렇게 보고 있고, 어떤 교수님들께서는 자기 지도 학생들이 이제 을로 보고 본인을 갑으로 보시는 분들도 있고, 저희 대학원생들도 스스로 내가 을이다 보니까 내가 상대적으로 약자라서 그 교수님께 말씀을 드릴 때 좀 더 위축이 되고 그러한 상황들이 발생할 수 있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공부라는 입장 앞에서는 고등학교 정도의 공부까지는 이제 학생들을 앉혀놓고 이제 하나하나씩 설명해가면서 가르쳐가는 공부지만, 이제 대학교 이상으로 오는 공부에 있어서는 교수님이 일일이 고등학교 때처럼 붙잡고 알려주는 공부라고 생각을 안 하는 게 저는 맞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어떻게 보면 학생도 잘 모르고 교수도 잘 모르고 이러는 상황에서 서로의 갑과 을이라는 관계라는 것만 생각을 하다 보니까 대학원생 입장에서는 아, 교수님이 그래도 갑이니까 뭐 교수님이 시키는 대로 해야지, 교수님은 마찬가지로 아, 내가 모든 거를 다 알고 있으니까 얘는 내 말을 따라야 돼. 그런 상황에서 이제 어떤 교수님은 지도를 너무 강하게 해주시고 어떤 교수님은 지도를 회피하시고, 이런 상황의 문제들이 어떻게 보면 되게 모순적인 상황이잖아요. 교수님은 알고 있고 이제 모든 거를 설명을 해줘야 되고, 학생은 나는 배우는 입장이니까 교수님께서 알려주시는 대로 해야 돼 라고 생각하는 의식이 이제 기본적으로 밑에 깔려 있으니까 오지 않나라고 생각을 하고요. 그래서 교수님과 이제 대학원생과의 관계는 연구를 할 때 이제 같이 알아나가는 동업자적인 관계로 인식의 전환이 좀 있어야지 이런 문제들을 좀 더 근본적으로 해결할 수 있는 방향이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그러니까 이 프레임에 약간 전환이 필요하다. 뭐 파트너라고도 말씀해 주셨는데요.
네, 네. 네, 그 파트너.
네, 그래서 같은 방향을 보고 나가면 문제가 해결되지 않겠느냐라는 부분이 하나 있었고요.
네.
또 하나는 학생으로서의 틀 말고 사적인 자리에까지 이게 이어진다라는 부분이 아까 사실 굉장히 마음에 걸리고 발제해 주신 내용을 좀 풀어나가는데 좋은 관점 중에 하나가 아니겠냐 싶습니다.
네. 네.
우리 발제자께서는 이런 그 관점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일단 첫 번째로 대학원 사회에서 일어나고 있는 일과 일반적인 사회에서 흔히 일어날 수 있는 일과를 좀 구분해서 접근할 필요가 있다고 말씀하셨던 부분이요. 그러면은 대학원 사회라는 것은 또 일반 사회하고 어떻게 다르냐, 그 부분에 대해서 좀 정의를 해보면 이런 문제가 좀 쉽게 발생할 수 있는 환경은 어떤 환경인가, 이거에 주목을 해서 생각을 해보면 앞으로의 미래까지 좀 결정되어 있다는 느낌을 받는다는 거, 전 그 부분이 일단 대학원 사회의 가장 큰 문제가 아닌가 싶습니다. 문제라는 것을 왜 내가 문제임을 말하지 못했는지를 얘기하실 때 많이 하시는 얘기가 종합시험도 남겨두고 있고 논문 심사도 남겨두고 있고 내 전공에는 전국적으로 내 논문을 심사할 수 있는 사람이 몇 명 되지 않는다. 그러면은 내가 지금 우리 교수님에 대해서 어떤 문제가 있다는 걸 강력하게 어필했을 때 내가 앞으로 다른 논문을 심사받을 때 어떤 영향을 주지 않겠나라는 우려가 든다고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어쨌든 학생들이 그런 식으로 자기가 문제 제기를 하지 못했다고 말, 말을 할 때의 배경에는 언제나 이제 나의 미래가 교수님들에 의해서 계속해서 영향을 받을 수밖에 없는 거 아니냐라는 생각이 자리를 하고 있고, 이게 취직에도 영향을 줄 수 있다고 생각을 하시더라고요. 특히 이공계 분들이 많이 그런 생각을 하시는 것 같아요. 이공계 대학원생분들하고 저희가 학생회 활동을 하면서 간담회를 가질 때 그 취직과 관련돼서 교수님들이 내가 취직을 어떻게 어디 자리에 할 수 있을지 혹은 어떤 식으로 나의 앞길이 이어나가질 수 있을지 그런 거에 대해서 교수님께서 상당한 영향력을 행사하고 있다라고 본인들이 평가하고 계시더라고요. 근데 이게 이 부분에 대해서도 아마 대학원 사회하고 일반 사회의 차이점을 규정할 때 좀 참고할 수 있는 지점이 아닌가 생각이 듭니다.
네, 학교하고 사회의 다른 점은 학교는 본인의 미래가 다 걸려 있네요. 그리고 앞으로 이 영역에서 영원히 떠나야 될지도 모른다. 막연하지만 사실은 굉장히 가까이 와 있는 그런 두려움들, 이 그 바닥에 깔려 있다. 이렇게 정리하고 좀 교수님 말씀 듣고 싶습니다.
예, 저는 이 대학원에서 관찰되는 관계가 일반 사회에서도 상당히 유사하게 관찰된다고 말씀을 드린 거거든요. 그러니까 어제 뉴욕타임스 일면에 문제가 되고 있는 와인스타인버그 감독이 내 전화 하나면 뭐든지 할 수 있고 어디든지 다 나를 위해서 이야기해 줄 수 있는 사람이 있다. 그것인데 사실 대학원 생활 안에서도 지도학생들이 교수한테 느끼는 게 그 정도의 위압감이거든요. 이런 상황 속에서는 항상 그 영향력 있는 사람의 고귀한 인격과 양심에 맡길 수밖에 없는 상황이 발생하거든요. 그건 상당히 위험하고 학대와 여러 가지 착취가 발생할 수 있거든요. 사실 우리가 생각할 때 이제 그런 것들이 심지어는 종교단체에서도 발생하고 모든 조직에서 발생하기 때문에 저는 그 부분에 있어서 우리가 어떻게 이걸 해결할 것인가에 지금 초점을 두는 게 맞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생각하는 제안점은 뭐, 뭐냐면 지도교수가 자의적으로 행사할 수 있는 개인적인 주관적인 권한의 범위를 제약하고 그 결정들이 다른 사람들에게서 검토되고 투명해질 수 있는 장치들을 보강해야 될 것 같아요. 연구비를 집행하는 과정이 학교나 공적인 기관에 의해서 투명하게 자금이 관리되고 규제할 수 있는 방법이 있다든지, 대학원 안에서 지도교수를 한 명만 정하는 것이 아니라 다른 선생님과 공동으로 지도교수를 정할 수 있다든지, 아니면 지도교수를 정하는 그런 시점을 개별 교수들에 대한 충분한 정보가 주어진 상태에서 선택하고 약간 탐색할 수 있는 기회를 주는 장치라든지, 한 교수에서 학생들이 모든 게 결정되지 않고 다양한 교수들이 위원회를 구성해서 이 학생이 논문을 쓸 자격이 있다. 저희 학교 같은 경우도 논문 심사위원장이 지도교수가 아니라 그 안에서 논의를 통해서 다른 분이 할 수 있는 것도 그런 장치라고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저는 이 논의 방법을 어떻게 하면 이 문제를 해결할 것인가에 좀 더 초점을 줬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제가 말하는 그런 모든 그 관계가 지도교수 개인에게 귀속돼 있기 때문에 생각하거든요. 근데 좀 오해가 있을 것 같아서 좀 말씀을 드릴게요. 제가 이 년 전에 문과대학교 정태현 학장님하고 학부 학생들, 그다음에 문과대학교 대학원생들, 문과대 소속 교수님들에 대해서 조사를 했습니다. 그래서 그 당시 삼백팔십이 명의 문과대학교 석박사, 수료, 뭐 재학생들을 대상으로 조사했을 때 대학원생들이 대학원 생활에서 가장 만족도가 높은 부분이 그러니까 고려대학교, 고려대학교 시설, 전공학과, 학과 교수님 모든 것보다 지도교수에 대한 만족도가 가장 월등 높았습니다. 그래서 지금 분명히 말씀하시는 거에 가지고 있는 동전의 양면인데 뭐냐면, 대학원생들이 대학원생 생활에 대한 만족도를 결정하는 게 지도교수라는 면은 맞지만, 또 역시 대학원생들이 그나마 대학원을 다니게 된 가장 큰 이유가 지도교수고, 상당히 많은 사람들이 지도교수에 대한 만족도를 가지고 있는데, 문제는 자기들이 대학원 생활에 대한 만족도의 유일하고 가장 큰 근원이 지도교수이기 때문에 이 문제를 어떻게 하면은 잘 해결할 수 있을까가 문제지, 지도교수 자체가 문제라고만 생각하지 말고 학생들이 왜 여기에 의존하게 할까, 어떻게 하면 여기서 좀 다른 관계를 만들까를 고민해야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그리고 대학원 생활에 대해서 가지고 있는 불만은 지도교수와의 관계라기보다는 장학금이나 학비 지원, 다양한 것들이 공정하지 못하게 결정된다는 거거든요. 그래서 그런 부분을 좀 공정성을 높이고, 그런 문제, 어떻게 하면 지도교수에 대해서 모든 걸 심리적인 거, 물, 물질적인 모든 거를 결정하는 그 관계를 낮추고 그 대학원 생활의 만족도를 다른 곳에서 찾을 수 있을까를 하는 것이 이 문제를 해결하는 또 다른 방법일 거예요. 왜냐하면 모든 거를 한 사람한테 의존하면 그 권력관계에 의존될 수밖에 없거든요. 그래서 저는 그런 쪽으로도 이야기를 좀 나눴으면 좋겠다는 생각합니다.
네, 네. 제도적인 접근을 좀 해보자. 프로세스를 좀 바꿔서. 그 이유는 뭐냐면 지도 교수님은 어, 완전하지 못한 인간이다.
물론 우리 학생도 마찬가지고 누구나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서로 완전하지 못하기 때문에 뭔가 제도적 틀, 그런데 그 키워드는 투명성이다. 네, 그래서 서로 투명하게 들여다보면서 또 여러 사람이 들여다보면서 관리해낼 수 있으면 훨씬 숨통이 트일 것이다. 어, 그 다음에 이제 이 통계를 좀 소개를 해주신 거는 고려대 같은 경우는 지도 교수님들의 어떤 역할이라든지 이런 것들에 대해서 학생분들이 상당히 만족해한다. 하지만 간과할 수 없는 것이 현장에는 또 이런 이슈가 있다. 제도적인 관점이라든지 또 디테일에서 문제가 발생했던 부분을 해결하고 싶은데 그건 추가적인 제도라든지. 자, 그럼 반박하시기 전에 우리 플로어에서도 좀 말씀을 좀 들어볼까요? 네.
아주 똑같은 주제로 제가 지금 외부에서 연구를 진행하고 있기 때문에 굉장히 큰 관심을 가지고 오늘 들어오게 되었고요. 두 가지 정도만 여쭤보고자 합니다. 의견 주셨던 김수환 교수님께 하나 여쭤보고 싶은 게 있는데요. 지도학생과 지-, 그 교수님의 관계를 동료 연구자의 관점으로 관점을 전환해야 된다라고 하셨는데 과연 이게 동등함이 전제될 수 있는 관계인가? 지도 교수님이 가지고 있는 뭐 결정 권한이나 이런 것들이 우선 너무 많으신데 또 어떤 면으로서는 굉장히 동-, 우리는 동등한 연구자다라는 걸 얘기하시는 교수님들 많이 보거든요. 그래서 이게 서로 간의 이 그 역할 설정 자체가 굉장히 혼재되어 있지 않나라는 생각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제가 지금 일 차년도 연구에서 질적 연구로 그 여러 전공의 선생님들 인터뷰를 지금 하고 있는 중인데, 그러니까 전공별로도 차이가 굉장히 크고 개인적인 성향도 크고 그 학문 자체에 대한 특성도 굉장히 다양하고 다른 거를 알 수 있게 되었는데요. 그렇다면 이렇게 뭐 개인적인 그냥 차이 때문에만 그렇다, 아니면 서로 그냥 역할 설정이 안 됐기 때문에 그렇다, 이런 식으로 하고 넘어갈 수 있는 문제인지, 서로 이제 역할 설정을 제대로 하고 들어가면 좀 나아질 수 있는 문제인지, 저는 그게 지금 계속 연구 진행 내내 굉장히 큰 의문점으로 다가오거든요. 그러면 교수님이 생각하시기에 아직 학문적인 베이스가 전혀 없는 석사과정에게 너희도 동등한 연구자이기 때문에 그런 수동적인 태도는 버려라 라는 게 과연 적용이 가능할지 이게 궁금했고요. 그리고 그 학생 선생님께도 여쭤보고 싶었던 게, 그러니까 저는 인터뷰를 하면서 그리고 제가 대학원 생활을 하면서 느꼈던 게 굉장히 서로의 기대치가 굉장히 다르다는 걸 많이 느꼈거든요. 교수님들이 어떤 때는 학생의 태도를 요구하시고 페이퍼를 잘 내라라고 하시다가 또 어 근데 우리 프로젝트 진행하는 건 가져왔니? 그러다가 어쩔 때 또 행정직원적인 면도 요구하시고, 실제로 대학원 생활을 하시면서 그런 서로 다른 기대 역할에 어떻게 대응하고 계시는지.
제가 왜 이런 생각을 하게 됐냐면 저도 학생으로서 졸업한 이후에 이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 사실은 학기 수만 따지면 그러니까 이십 학기를 대학원을 다녔습니다. 그리고 교수가 되게 됐는데 갑자기 어느 날 학생이라는 신분에서 교수라는 신분을 넘어오는 순간 나도 연구를 해야 된다고 생각 드는데 그게 잘 안 되는 겁니다. 그동안 계속 선생님이 원하는 주제는 무엇일까, 이 어떤 연구를 하면 선생님한테 인정을 받을까, 어떻게 하면 종합시험을 보고 논문을 통과할까, 그런 생각을 계속하고 어떤 이야기를 하면 선생님이 좋아하실까 하다가 어떻게 하면 내 스스로 연구를 할까를 전환하는 순간 잘 안 돼, 안 돼서 고민을 많이 했었습니다. 그때 읽었던 책 중에 하나가 학문의 즐거움이라는 책이었는데 그분이 일본 분이고 미국에서 교수 생활을 오래 하셨는데 그분이 자기가 일본에서 학부를 마치고 대학원에 들어가는 순간 어떤 우연한 어떤 기회에 의해서 다른 사람이 자기를 선생님이라고 잘못 호칭을 하는 순간 자기 스스로 어? 왜 이 사람이 나한테 선생님이라고 했지? 선생님이라고 이, 이름을 들을 만한 자격이 있을까 했을 때 내가 선생님이 되려면 연구를 해야겠다고 생각을 했는데 저는 왜 이런 생각이 중요하냐면 아무리 선생님이나 주위 사람들이 너는 그래봐야 을이고 그래봐야 학생이라고 하, 하지만 자기 스스로 연구자가 된다고 생각할 때는 생각이 달랄 거라고 생각합니다. 예를 들면 이런 학생들이 있습니다. 제가 학생들한테 논문을 쓰면 내가 썼는데 좀 봐달라고 하면 어떤 선생님이 선생님 완벽해요라고 해서 답장이 오는 사람도 있고 어떤 학생은 꼬치꼬치 캐묻는 학생들이 있는데요. 그 의식의 차이라고 생각합니다. 아무리 선생님이지만 연구하는 과정이 있기 때문에 오류가 있으니까 내가 이거 코멘트를 할 수 있다고 하는 사람이 있고 내가 어찌 감히 학생인데 선생님이 하는 연구에 대해서 분명히 틀린 게 있지만 토를 달 수 있을까 하는 생각은 많이 다르고 우리가 이 사람에 대해서 권위를 계속해서 인정하는 순간 그 권위 관계에서 벗어날 수 없거든요. 사실은 저는 아무리 형식적으로 교수들이 가지고 있는 권위가 높지만 학생들이 그거를 제한적으로 인정할 때 교수들이 훨씬 더 낮은 위치로 갈 수밖에 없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우리도 동등한 관계를 가려고 노력을 해야 되지만 학생들도 교수에 대해서 지나치게 존경하고 의존하는 관계에서 벗어나려고 노력을 해야 하는 게 맞다고 생각합니다. 또 하나 제가 많이 고민했던 게 여기도 제가 Dealing with Advisor, 어떻게 하면 지도교수 다루기인데 지도교수를 어떻게 하면 다룰 것인가 계속 고민해야 합니다. 왜냐하면 그런 자세가 있지 않은 상태에서는 항상 의존적인 관계밖에 없거든요. 하나는 당신이 선생님이면 나를 가르칠 의무가 있다고 해서 계속 이메일 보내고 선생님 찾아갈 테니까 도와주세요야지 선생님이 연락할 때까지 수동적으로 기다리는 건 본인한테도 안 좋지만 궁극적으로 그 교수를 상당히 타락하게 만들거든요. 사실은 죄송합니다. 저 욕먹을 수도 있지만 어떤 사람이 타락한 부분은 상당 부분 그 사람 자신이 있지만은 또 일정 부분은 그 주위 사람들이 그 사람을 타락하게 하는 것도 있거든요. 그래서 이런 웹툰 작가분들도 좋은 역할을 하시는 게 뭐냐면 우리는 당신의 권위를 인정하지 못하고 잘못이 있다고 생각한다고 이렇게 얘기하는 게 필요한데 그 출발점은 자기 스스로 나는 수동적인 학생이 아니라 나도 연구자라고 생각하는 게 필요하고 실제로 그런 생각이 있어야 대학원 안에서 교수한테 인정받거든요. 사실 교수가 학생들한테 숙제 잘 내고 뭐 해오길 잘하지만 사실 교수한테 가장 좋은 인정을 받는 방법은 교수를 놀라게 하는 거거든요. 교수를 놀라게 하는 게 뭐냐? 교수가 생각하지 못한 거를 이야기하는 거거든요. 교수가 생각하지 못한 연구를 할 때 놀라고 다른 사람 많이 있을 때 이런 질문하는 교수를 놀라게 하는 건데, 학생들이 스스로 착각하기에 선생님 수업 잘 듣고 시간 잘 지키고 항상 뭐 물도 그런 거를 교수를 놀라게 할 거라 생각하지만 그렇게 하면 교수를 타락시키고, 교수를 놀라게 하는 건 교수보다 더 뛰어나다, 나도 당신 못지않게 뛰어나다, 똑똑하다는 걸 가끔 은근슬쩍 보여주는 하는 게 훨씬 학생으로서 생존 전략이 아닐까 그렇게 생각합니다.
정말 솔직 담백하게 말씀해 주신 것 같아요. 네. 그리고 교수님들이 하실 일도 있으나 정말 학생들이 스스로 요구할 것들, 물론 아주 절제돼 있으면서도 전략적으로 말씀하셔야 되겠지만 어, 그런 부분이 있다. 아, 이런 말씀을 좀 드린 것 같습니다. 이어서 우리 권태현 연구원님께 아까 어, 연구실에서 이제 세 가지였죠. 교육 측면의 것도 요구하시고 교수님이 연구 성과도 요구하시고 <laughs> 행정일도 요구하신다. 아, 이런 것들을 어떻게 봐야 될까요?
저도 그것 때문에 굉장히 고민을 많이 하고 그것 때문에 스트레스를 받았던 적도 상당히 많았었거든요. 왜냐면은 처음에 제가 연구실에 들어갔을 때도 저는 이제 배우러 가는 학생이고 교수님께서 이제 어떻게 해야 할지 지도를 해주신다고 생각을 했었는데, 선생님으로서 알려줄 것은 이제 앞으로 연구를 어떻게 설계를 하고 어떤 방식으로 너의 연구를 만드신 그 딱 그런 느낌이죠. 물고기를 잡아주는 게 아니라 이제 물고기 잡는 법을 알려주는 게 이제 교수님께서 해주셔야 되는 역할이라고 생각을 하는데, 그거를 이제 학생이 인지하게 하려고 하면 이제 교수님께서 먼저 서로 우리 같은 연구 주제를 공부를 할 텐데 내가 아는 게 좀 더 많지만 그래도 너도 모르는 게 있고 나도 모르는 게 있으니 같이 서로 고민을 해보자 라는 게 먼저 다가온다면 이제 처음 이제 연구실에서 이제 공부를 시작하는 학생으로서는 연구를 대할 때 아니면 대학원 생활을 대할 때 가질 수 있는 마음가짐이 달라질 수 있을 것 같아요. 뭐 연구 성과적인 부분이나 학생으로서 해야 되는 부분이나 아니면 이제 플러스로 이제 행정직원으로서 해야 되는 부분에 관한 거를 이제 설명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은데, 어떻게 보면 이제 지도 교수님은 말 그대로 핸들을 옆에서 잡는 것만 도와주는 거예요. 이제 학생이 올바르지 않은 쪽으로 틀리지 않도록만 이제 조절을 해주시는 거- 거고, 이제 이 연구의 주인은 본인이라고 생각을 하면은 다 해결이 되는 것 같아요. 왜냐하면 이제 연구 성과를 내는 거에 있어서도 아, 내가 연구를 하는 방법을 배울 때 처음부터 끝까지 일련의 과정들을 경험해 보고 싶어서 연구 성과에 대해서 교수님의 일이 아니라 자신의 일이라고 생각을 할 수가 있을 것 같고, 그럼 이제 거기서 따라온 또 행정적인 거랑 관련된 건 이제 솔직히 그 경제적인 부분이랑도 관련이 된 게 없지 않아 있잖아요. 이제 연구 비용을 충당하기 위해서 가져온 프로젝트 같은 경우도 이제 어떻게 보면 이제 교수님의 연구가 아니라 자신의 연구라고 생각을 하면은, 아, 이거는 내가 연구를 하는데 필요한 돈을 내 스스로 어떻게 고민을 해보는 과정이다. 그래서 대학원 과정에서 연구를 배워가는 과정에 있는 일의 연장선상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저는 그런 마음가짐을 이제 교수를 놀랄만하게 하는 거를 가져오게끔 하는 건데, 근데 어떻게 하면 놀랄만한 거를 가져올 수 있을지 그거에 대한 방법에 대한 거는 학생들이 이제 처음 교수님을 찾아뵙고 얘기를 할 때 방향을 좀 제시를 해주셔야 되지 않나라고 생각을 해요. 학생들이 대학원을 간, 간 다음에 이제 지도교수를 이제 선택할 때 이제 뭐 대부분의 이공계들은 지도교수한테 학생이 먼저 아 뭐 교수님 아래서 교수님께서 이런 연구를 하시는데 저는 이런 연구를 같이 하고 싶습니다, 이런 식으로 질문을 하는 경우가 대부분이고, 그러면은 어쨌든 학생들은 본인이 선택해서 가는 길인 거잖아요. 뚜껑을 열어보면 현실이 그렇지 않은 경우가 많긴 하지만 그래도 대학원 생활을 할 수 있게 해주는 원동력 자체는 연구라고 생각을 하고, 이 연구 자체가 나랑 크게 관련이 없다 생각하더라도 내가 연구를 하는 법을 제대로 배우면은 내 스스로가 역량이 좀 더 향상되지 않을까, 그거를 가장 바라고, 그런 점들을 이제 처음에 관계 정립이 제대로 안 된다면은 아무래도 계속 갑과 을의 관계로 남게 되고, 이제 본인이 나는 이제 교수님한테는 을로서 막 학생으로서 일을 해야 되는데 갑자기 교수님이 동등한 연구자니까 너는 뭐 프로젝트 성과를 내와라 이렇게 하는 게 당연히 이해가 안 가겠죠. 왜냐하면은 애초에 처음 그 관계 설정이 그렇게 됐으니까. 표면적으로 드러나는 문제들이 가장 근본적인 원인은 저는 한 가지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네.
네, 지금 권태현 연구님 말씀을 들어보니까 주로 이제 연구 쪽으로 이렇게 말씀을 풀어주셨는데 어떻게 연구하는지 그 방법에 말씀을 많이 해주셨어요. 어, 교수님께서 조금만 어, 가이드 해주시고 열어주시고 뭐 그 어떤 형태일지라도 어, 좀 마음이 풀릴 수 있겠다 이렇게 말씀을 드린 것 같습니다. 네. 자, 지금 시간이요 이제 거의 다 돼서 마무리를 해야 될 것 같은데요. 같은 방향을 보면서 고민해야 될 시점에 와 있다. 분명히 그 얘기는 나온 것 같고요. 근데 그렇게 하기 위해서는 서로 이해도 필요하고 제도도 필요하고 투명성도 필요하고 많은 키워드들이 나왔거든요. 하나하나씩 풀어나가면 좋을 것 같습니다. 말씀하시죠.
이 토론이 좀 만족스럽지 못했는데요. 왜냐하면 지금 여전히 우리 관계를 교수와 학생 둘 사이에 해결하라고 지금 하는 건 만족스럽지 못한 토론이라고 생각합니다. 지금 이제 이현 총장님이 들어오신 다음에 좋아진 것들이 과의 행정 직원들이 많이 들어왔고 행정 직원 보조를 하고 있는 대학원생들이 자기 본업으로 돌아간 건 고려대학교 지금 이제 대학원 역사상에서 상당히 중요한 출발점이라고 저는 생각하는데요. 여전히 교수나 학생들이 해야 될 행정 업무가 교수가 하든 학생이 하든 그 관계로 남아있으면 이런 문제는 항상 어렵거든요. 사실은 근본적인 문제는 대학원생들이 공부할 수 있는 물적인 조건과 공부에 집중할 수 있는 시간을 대학원 본부나 대학 자체에서 보장하는 제도를 마련하지 않으면 대학원 자체를 뽑는 거를 줄이는 게 가장 좋은 방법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고려대학교가 여-, 만약에 연구 중심 대학이라는 표방을 하면 연구 중심으로 할 수 있도록 교수한테 주어지는 행정력도 줄이고 대학원생들이 행정적인 일을 해서 돈을 받을 수 있는 기회 자체를 아예 없-, 없애고 연구와 티칭을 통해서만 학비를 해결할 수 있는 그 시스템으로 전환되지 않으면 이 모든 걸 다시 또 무슨 사적인 해결 관계로 넘어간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여기 지금 부총장님도 계시고 교무처장님도 계시지만 이 모든 문제를 저희 둘한테 해결하라고 하면 해결이 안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나중에 총장님도 오시고 부총장님도 오셔서 어떻게 해결하실지 우리한테 답을 알려주시는 게 맞지, 저희한테 초-, 착한 사람이 되라, 동등한 사람이 될 수가 없거든요. 왜냐면 우리 둘이 그럼 같이, 같이 야 이번에는 내가 썼으니까 다음에 네가 쓰자, 그런 식으로 일을 돌려먹는 방법밖에 안 되거든요. 그래서 저는 그런 의미에서는 좀 만족스럽지 못한 토론이라고 생각합니다.
예, 저도 이 정보 시스템을 담당하고 있어서 반성하고 있었습니다. 왜냐하면 뭐 선진국의 이 대학원 체계는 행정이란 부분은 완전히 전담 요원들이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말씀하신 대로 충분히 그게 돼야 됩니다. 그게 사람의 손이 가는 것보다는 시스템으로 아주 잘 처리될 수 있고 행정하는 일이 절대로 어, 추가적으로 발생하지 않아야 됩니다. 어, 그 부분은 어, 아마 별도의 과제로 끌고 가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코멘트 우리 또 발제자 해주시죠.
네, 사실 저도 계속 중간에 좀 참여하고 싶었는데 어, 이런 얘기들을 자꾸 하다 보면은 네가 연구자인데 왜 자꾸 뭐가 없다고만 생각하냐, 뭐, 뭐가 자꾸 뭐가 결핍돼 있다고 생각하고 왜 네가 연구자로서 당당하게 설 수 있다는 걸 왜 모르느냐라고 자꾸 얘기를 해주시는 분들이 저도 많이 있었어요, 저한테도. 근데 제가 연구자라는 자의식을 석사를 마치고 나서야 갖게 됐어요. 그 전까지는 제가 아무리 난 연구자야, 연구자야, 연구자야 해도 뭐 아는 것도 별로 없고, 전 물고기를 잡는 법을 석사 논문 다 쓰고 나서야 이제 좀 알겠다 싶은 생각이 이제 들더라고요, 막연하게. 그 전까지 제가 학교 교육제도 속에서 소위 말하는 연구 방법이나 이런 것들에 대해서 무엇을 배웠는지를 회고해보면 전 사실상 그렇게 많은 혜택을 받았다고 생각하지는 않아요. 그런 의미에서 저는 제도적인 해결책들, 그런 부분들이 무엇보다도 우리가 긴박하게 논의해야 되는 부분이라고 생각하고, 공부나 교육을 정의하는 방식이 일방적이지 않습니다. 이게 한, 하나가 아닌 것 같아요. 확실히. 연구자가 연구자로서 서는데 겪는 그 과정이 사회학과에서 연구자로 서는 과정하고 국문학과에서 연구자로 서는 과정, 역사학과에서 공부, 연구자로 서는 과정이 다 너무 제각각이어서 뭐 예컨대 이런 식의 문제가 제기됐을 때 아, 니네들이 연구자로서 성장해야 된다는 <laughs> 얘기만 예컨대 이게 반복하는 형식이 되면 사실 좀 소모적이다는 느낌을 받을 수밖에 없다. 그런 말씀을 저는 좀 드리고 싶고, 어, 그리고 학생자치라는 것에 대해서도 얘기를 드리고 싶은데, 대학원 사회가 정말 생각보다 파편화돼 있어요. 총학생의 투표율이 팔 퍼센트밖에 안 됩니다.
투표율이 팔 퍼센트인데도 당선이 돼요. 저는 이게 과연 총학생회라고 부를 수 있는 것인지에 대해서 우리가 근본적으로 생각해 볼 필요가 있다고 생각하는데요. 이게 그만큼 대학원 사회에서 학과마다 전공마다 연구실마다 너무나도 천차만별의 상황을 갖고 있고 각자의 문제가 다 다르기 때문에 대학원 총학생회가 어떤 문제를 제기하더라도 그게 모두의 문제처럼 비춰지기가 현실적으로 좀 어렵다라는 것이죠. 학과 내부에서라도 자기가 겪고 있는 이런 상황이나 연구실의 상황 이런 것들에 대해서 공유하고 문제를 제기하고 활발하게 토론할 수 있는 문화가 정착될 수 있어야 되는데, 그런 부분을 위해서는 이걸 학생들한테 그냥 맡겨놓을 게 아니라 학교 측에서도 과연 이제 학생들이 자기의 문제를 적극적으로 얘기하고 학교에서 그걸 받아들일 수 있는 어떤 객관적인 구조나 그런 절차들을 만들려면 어떻게 해야 되는지 그런 부분에 대해서 좀 같이 고민을 해야 장기적으로 우리가 이제 대학원 사회의 문제들을 극복할 수 있는 방안들을 내놓을 수 있지 않겠나 싶어요.
제가 말씀드린 그 관계 개선은 이제 교수와 학생들만의 몫으로 남기면 안 된다고 생각을 해요. 저도. 그래서 이거는 학교에서 좀 전체적으로 이게 하는 게 너무 힘들더라, 힘들다면은 이제 각 전공별로 이제 교수님들끼리 모여서 고민을 좀 해 주시고 이제 앞으로 좀 더 발전시켜 나가야 될 방안이라 생각이 되고, 또 한 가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이 대학원에서 일어나는 현상들이 유독 주목받는 이유가 이제 교수에게 있는 권한이 아무래도 강력하고 그 권한에 대해서 제재를 할 수 있는 장치들도 딱히 없는 게 지금의 상황이잖아요. 뭐 이거는 이제 학생이나 교수에게만 요구를 할 것이 아니라 학교 차원에서 좀 가이드라인을 만들고 고민을 해봐야 될 부분이라 생각을 합니다.
네, 알겠습니다.
네.
네, 어, 학교가 해야 될 일이 많이 있는 것 같습니다. 제도적으로. 사실 이런 포럼을 만드는 데 있어서 여러 가지 또 지원도 하고 하는 게 이제 학교의 역할인데 또 본부의 역할인데요. 그런 제도를 만들고자 하는 장이 마련되면 많이 참여하셔서 교수님께서도 인풋 많이 해주시고 우리 연구원들도 입력을 많이 해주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같이 만들어 나갔으면 합니다. 조금이라도 제가 절충안을 마련해서 답을 구해보려다가 그렇게 되지 못했습니다. 실패했고요. 하지만 앞으로의 어떤 우리가 논의해야 될 주제는 굉장히 많이 도출한 것 같습니다. 이 교육 포럼이 아마 그런 논의 키워드를 가지고 계속 이어지면서 언젠가는 우리 모두가 또 합의하고 같이 즐겁게 협업할 수 있는 그런 장으로 대학을 만들어가길 기대하면서 우리 모두에게 박수 보내드리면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